네, 안녕하세요. 임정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기존 수소차 관련주로 이렇게 급등한 이력이 있는 뉴로스인데요. 오늘 이슈는 그게 아니고 다른 기사가 있는데 그 기사를 보기 전에 다른 공시를 하나 볼게요. 우선 이 종목은 이천십팔 년도 초부터 현재까지, 어, 현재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면서 금융, 금융사의 이 법인, 금융법인의 주식을 취득하려고 해왔어요. 그래서 납입을 했는데 얘네가 뭐 이행하지 않아서 철회도 하고, 또 다른 연결되어 있지만 뭐 스마트 투자 파트너스, 얘네는 이제 대유에이텍 쪽, 대유에이텍이 대주주로 있는 그런 금융사인데, 어, 얘네랑 이제 다시 계약을 해서 얘네 스마트 투자 파트너스의 주식을 취득하기로 했는데 결국 이것도 철회됐죠. 그래서 현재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된 상태입니다. 어, 벌점 육 점을 받았, 받았고요. 자, 부과벌점 육 점. 그래서 오 점, 오 점 이상인 경우로 매매거래가 일 일간 정지된 사-, 정지되고, 정지된 다음에 이때, 이때 정지죠. 그리고 다시 재개된 상태인데, 어, 그, 이런 이천십팔 년도부터 계속 그런 이슈로 삐그덕삐그덕 하다가 뭐 수소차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 현재는 수소차도, 수소차 관련주도 그렇게 큰, 이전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수소차 관련주, 수소차와 뭐 자율주행 상용화를 앞당기겠다 이런 발표가 있었음에도 그렇게 큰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강세를 보이고, 보이지 못하고 있는 와중에 악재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현재 공시로 올라온 내용은 아니고요. 어, 뉴로스가 사백억의 신주인수권, 비더블유는 신주인수권부 사채고요. 신주인수권부 사채 발행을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어, 지금 안 그래도 수소차 강세 이후에 꺾여서 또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까지 되면서 주가가 시월 바닥, 뭐 팔월 바닥 이런 바닥까지 온 상태에서 추가 급락이 나왔죠. 아직 공시가 올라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하한가 가고 그 정도는 아닌데, 어, 자, 다음 달에 사백억 원어치 비더블유를 발행할 계획이래요. 이런 사채는 당연히 신주 상장 시에 그 전환가가 할인이 된단 말이에요. 리픽싱이 되고요. 전환가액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혹시나 이 뉴로스가 액면가 오백 원, 액면가 오백 원 한도로 리픽싱 한도가 정해진다면 이 종목 저점 깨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사백억 원을 발행할 거고, 어, 그 외에 아직 뭐 다른 이슈는 없습니다. 지금 뭐 발행가라든지 이런 게 정해져서 올라온 것도 아니고 오버행 우려까지 나온다는 그 이런 기사 하나만으로 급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한가까지는 가지 않은 거고, 뭐 다음 달에 돼서 발행 안 할 수도 있죠. 근데 이 기사가 나온 상태에서 당연히 발행 가능성이 높고 그런 우려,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급락을 면치 못하는데, 이게 왜 에스모 볼까요? 자율주행으로 움직이던 이 에스모 종목인데, 이 종목이 이때 이렇게 사연하한가 이후 반등이 나왔던 이 사연하한가의 원인이 전환사채였죠. 자, 전환사채. 이 날짜가 언젠가요? 구월 이십육일 맞나요? 자, 이십칠일 급락이니까 이십육일 맞네요. 이겁니다. 오 회차 백억을 발행을 하는데, 뭐 만기, 아, 표면 이자율 이 퍼센트, 만기 사 퍼센트인데 결국 이 퍼센트 사 퍼센트를 수익을 만기까지 가져가서 얻으려고 백억을 투자하진 않아요. 이 전환사채, 뭐 신주인수권부사채, 교환사채 이런 것들은 모두 이 주식으로 전환해서 수익을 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환가액이 오천육백 원이에요. 뭐 이때 당시에 오천육백 원이면 비싸지 않죠. 근데 왜 하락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리픽싱 한도, 뉴로스가 액면가로 하면 위험하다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리픽싱이란 게 있어요. 사채에는 전환할 수 있는, 뭐 신주로 상장할 수 있는 사채에는 이런 리픽싱이란 한도가, 아, 리픽싱이란 이 전환가액 조정이란 게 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 호 사채는 납입하고 이제 상장하고 일 년 후에 전환을 하는 게, 할 수 있는 게 원칙인데, 일 년 후에 이 가격 위로 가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환가액 조정이란 걸 할 수 있어요. 전환가액 결정 방법은 뭐 청약일 또는 납입일에서 삼 거래일 전 가중산술평균 주가 중 높은 가액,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자, 쭉 내리다 보면은 자, 동 낮은 가격을 새로운 전환가액으로 한다. 단 새로운 전환가액의 조정 한도는 액면가 백 원이다. 리픽싱 한도가 백 원이래요. 백억이.
이 액면가 백 원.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사채, 저 사채로 자금을 납입한 저 투자자들은 저 누군지 볼까요? 한번 좀 내리면은 이 바로저축은행이랑 비에프에이 얘네는 이 팔십오억, 십오억을 주가가 아무리 하락해도 백 원 위에서는 무조건 조정가액 하-, 조정, 조정을 하다가 백 원 위에서 무조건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얘네는. 그래서 얘는 뭐 사연하한가 단기 급락이 심하니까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거래량은 많지만 뭐 없어요. 상승도 못하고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슬금슬금 깎여 내려가는 추세죠. 이런 액면가, 이런 큰 금액이 액면가 조정금, 조정, 리픽싱 한도가 액면가라면은 이렇게 큰 악재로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자금 조달이 보통 정상적인 자금 조달은 신주인수권이 부사채든 전환사채든 자금 조달 크게 발행한다 하면 오히려 뭐 시간에 급등하고 정규장 급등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가요. 근데 그 재료가 뭐 최대주주 변경이라든지 신사업 이런 것들이면 호재로 반영되기도 하는데 얘는 그거 없이 액면가 백 원. 보통 호재로 인식하는 건 뭐 칠십 퍼센트 한도 이런 게 많아요. 이게 액면가나 이자나 다 사채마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얘는 액면가 백 원. 그래서 에스모는 제가 항상 질문할 때도 어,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굳이 이, 이 구간에서 저점 인식으로 공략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뉴로스가 그래서 지금은 기사 하나만 터진 상황이에요. 공시가 나온 것도 아니고요. 이 공시가 나오지도 않았죠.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불성실 공시법인이 되면은 여기서 추가로 벌점을 받고 하면은 십오 점이 넘고 하면은 상장 폐지까지 가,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뭐 당장에 어, 벌점을 더 받을 이유는 없으니까 뭐 상장 폐지를 고려할 단계는 아닌데, 여기서 사채 발행을 사백억을 아직 우리가 그 내용은 모르지만 액면가 오백 원으로 하게 된다면 에스모꼴 난다는 거예요, 뉴로스는. 그래서 지금 뭐 바닥에서 뭐 이 정도 반등한 거에 뭐 단타하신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이 하락세에서 추가 매수를 할 위치도 아니고요. 신규 매수는 더더욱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쳐다보지 않는 게 답이에요. 에스모랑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이거 사백억 공시 나왔는데 액면가 오백 원 끝납니다. 얘도. 얘도 점한가 갈 거예요.
전환사채 아까 리픽싱에 관련해서 뭐 좋은 쪽을 말씀드리자면 동성화인텍 같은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은 음 이제 전환사채가 올라왔었는데, 자, 발행 결정 여기 있죠? 얘도 꽤 큰 금액 사백억을 조달합니다. 근데 이자율이 영 퍼센트네요. 결국 이자를 안 받겠대요. 사백억 주고. 그럼 무조건 얘는 전환을 시-, 주식으로 전환을 시켜서 이, 이득을 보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 삼성증권, 엔에이치, 키움, 미래에셋 이런 증권사들이 호구도 아니고 당연히 수익을 챙기려고 돈을 빌려줄 텐데 투자를 한 건데 이자가 영 퍼센트예요. 무조건 전환을 시키겠죠. 자, 근데 전환가액이 만 천육백사십삼 원. 그리고 리픽싱 한도 볼까요? 이, 이 끊겨버렸는데 팔십 퍼센트라고 돼 있죠. 자, 이거를 제가 복사를 해서 음, 여기다 쳐볼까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자, 전환가액 한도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만 천육백사십삼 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 여기다가 만 천육백사십삼 원 곱하기 팔십 퍼센트. 그럼 구천삼백십사 점 사 원까지 조-, 된대요. 조정이. 지금 가격 구천육백 원. 저 전환사채 사백억이 상장을 해서 쟤네가 전환을 시켜서 수익을 챙기려면 당연히 이 가격, 이 가격까지 빠지면 당연히 상승을 시키죠. 그래야 얘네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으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쏟아져 나올 텐데 그거를 다 받아줘서 얘네가 전량 수익을 챙기려면 급등을 해야죠. 우상향을 해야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되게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왜? 사백억이 구천삼백 원 이하로 못 바꿔요. 구천삼백 원 이하로 내려가면 더 매수해도 돼요. 사백억 믿고. 현재 엘엔지선 관련해서 전망도 좋고 계속 수주를 하면서 잘 성장하고 있는 기업인데, 현재 전망이 좋은 기업인데 그 기업의 사백억을 이자를 안 받고 투자를 해서 결국 전환을 주식으로 전환을 시켜서 차익 실현을 하겠다는 거고, 당연히 구천삼백 원보다는 주가가 높아질 것을 예상하니까 투자를 한 건데 팔십 퍼센트로 리픽싱 한도를 정하고, 아까 같은 뭐 에스모처럼 액면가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현재 고점에서 잠깐 조정받는 받는 추세에 있는데 이 가격 아래로 내려오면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환사채, 리픽싱 한도를 보고 이 자본, 자금 조달이 호재인지 악재인지 판단할 수 있어요. 동성화인텍은 뭐 구천삼백 원, 최소 뭐 구천사백 원, 지금 저가가 구천사백 원, 그렇죠? 저가 구천삼백오십 원, 딱 그 가격대에서 한번 꺾였는데 어, 이 가격 아래로 내려온다든지 아니면 이 가격에서 다시 지지받는다든지 이쯤에 공략하기 충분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뉴로스는 공, 이제 정리를 하자면 뉴로스, 어, 수소차 관련주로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어, 최근에 수소차 관련주가 조금씩 움직이기도 하면서 추가로 신규로 들어오신 분도 계실 텐데 이 종목은 다음 달 예고를 했어요. 사백억. 시월달 사백억 신주인수권부사채. 근데 이게 급락을 하면서 오버행 우려까지 나옵니다. 액면가가 오백 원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리픽싱 한도가 오백 원으로 나온다면 에스모꼴 납니다. 자, 여기까지 알았어요. 그럼 대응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튀어야죠. 에스모처럼 하한가 가기 전에 튀어야죠. 아, 혹시나 뉴로스가 동성화인텍처럼 뭐 칠, 팔십 퍼센트의 전환가액 조정을 한다면 걔도 칠, 팔십 퍼센트 아래로 빠졌을 때 더 담아서 추후에 가격 올릴 때 수익 챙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런 흐름을 보이는 와중에는 액면가로 나올 가능성이 커요. 높습니다. 엄청 높아요. 그래서 튀어라. 이거는 뭐 제가 단가 이런 거 잡아드릴 필요도 없고 튀어라가 답입니다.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 사백억이 리픽싱 한도가 어떤지 그걸 보고 추후에 바닥에서 잡으면 충분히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전혀 건드릴 때 아니고 보유하고 있으면 그냥 매도하는 게 답입니다. 이 기사를 보면은 사백억 원을 발행해서 어디에 투자할지도 아직 나와 있지 않죠. 네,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백억을 어디에 조달할지 기대하기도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뉴로스는 튀어라. 신규 매수하지 마라. 그게 답이고요. 전환사채 이런 에스모 이런 비슷한 흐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튀는 게 답이고, 전환사채를 관련해서 뭐 이런 동성화인텍이라든지 여러가지 이런 전환사채 관련해서 매매하는 거는 꼭 리픽싱 한도, 조정가액 한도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나 이런 리픽싱, 리픽싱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봤다든지 아니면 뭐 조정가액 한도 이런 이슈를 처음 들어봤다든지 그런 공시 보기가 어렵던, 어려, 어렵다고 느끼셨다든지 아니면 추후에 제가 동성화인텍이라든지 이런 전환사채 관련해서 매매도 잘 하는데, 왜냐면은 추후 이 이전 영상에 제가 이런 전환사채라든지 아니면 뭐 최대주주 단가 이런 거 관련해서 매매를 해요. 자주 하니까 관련해서 매매를 같이 하고 싶으신 분도 아래 링크에 있는 제 카톡방으로 오시면 어, 이런 사채 관련한 이런 공시를 보는 교육도 받을 수 있고 매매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아래 링크에 있는 제 카톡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뉴로스는 일단은 튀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